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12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은 각각 0.84, 0.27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은 오늘 2.60 하락했습니다. 제약은 1.82 상승. 항상 말씀드려왔지만 17, 18, 20만원, 21만원 거기서는 올라가든 내려가든 힘을 빼라. 올라간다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 떨어진다고 슬퍼할 필요도 없다. 데리고 노는 구간에 있다. 허나 펀더멘탈은 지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다. DS투자증권 셀트리온 짐펜트라 성공을 확신한다. 목표가 27만원. 서정진 회장과 간담회가 있었잖아요. 그쵸? 기관 투자자와. 그리고 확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목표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10% 이상 점유율 기대한다. 목표가 상승. 짐펜트라 미국 출시 순항, 투여 환자 확대 기대한다. 하나투자증권, 하나증권에서 짐펜트라 미국 출시 순항 중이다. 펀더멘탈은 상승하고 있는데 주가는 하락시키고 있습니다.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국내 허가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순간 가격은 가치를 반영할 수밖에 없겠죠. 허나 아직까지는 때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숫자를 찍기 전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이들이 데리고 노는 그 순간은 억울해도 좀 더 참아야죠. 수년을 기다려왔는데 이거 못 참겠습니까? 그쵸? 오늘 공매도 누적잔고는 140만 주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누적잔고 다시 줄고 있죠? 5만 주 가까이 줄었어요. 그쵸? 5만 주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게 100만 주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셀트리온의 월봉입니다. 별반 차이가 없죠? 이 노란색 이동평균선 아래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일봉을 보더라도 역시나 데리고 놀고 있습니다. 사탕을 줬다 뺏었다. 힘 빼기 전략을 지속하고 있죠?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어우 지겨워. 그리고 포기하게 만들고 어느 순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여기를 뚫을 수밖에 없다. 지금의 수급과 호가창 사실상 그들의 손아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들어서 이걸 분석을 좀 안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상승에 나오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자, 신한, 골드만 변함없죠. 뭐 자주 나오는 애들이죠. 뭐 삼성 자주 보이는 애들입니다. 데리고 놀고 있죠. 오늘은 그래도 수급을 잠깐만 좀 보겠습니다. 본 김에. 빠질 때는 어떻게 나오죠? 개인 창구 플러스 외국계와 기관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죠? 개인 차명, 외국계 그들의 창구 명의만 빌려 쓴다. 기관 또한 매도, 연기금 6만 주 찔금 매수. 공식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손아귀 안에서 가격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숫자 찍을 때까지. 단 하나도 차트도 그리고 수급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패턴은 중요하죠. 어떤 거? 거래가 동반되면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차트 여기 제가 체킹했던 거 보겠습니다.
거래가 동반되면서 그 매물대를 뚫어낼 때, 숫자가 찍힐 것 같다는 확신이 들 때, 그때가 진짜 찐이겠죠? 여기입니다. 여기를 뚫을 때 거래가 동반되면서 뚫고 그 다음 여기까지 뚫어버릴 때, 그러면서 거래가 대량으로 동반될 때, 숫자가 찍힐 것 같을 때, 이때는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때까지는 힘 빼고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얘네 주가 데리고 노는 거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내일이면 한국 시간으로 연준의 기준금리 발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FOMC에서도 뭐라고 하는지 사실상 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오냐, 뭐 동결이냐, 뭐 언제 또 점도표가 어떻게 찍히나 관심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죠? 첫 번째 금리 동결되는 구간 동안에 기회가 있다. 이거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어요. 이걸 아직도 이해를 못하면 제 방송을 헛본 거야. 두 번째, 0.25bp 찔끔찔끔 내리고 몇 번 못 내리고 유지가 된다. 고금리가 유지가 되는 거죠. 이것도 상관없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에는 시장이 상승으로 나올 수가 있어. 마지막 세 번째, 금리가 급하게 떨어질 때, 이때는 진짜 위험합니다. 허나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 그동안에 주식과 코인 시장에서 동시에 버블이 올 겁니다. 원달러 환율도 원화 강세, 달러 약세, 국채금리의 스물스물스물 하락, 이게 다 맞물리면서 매크로 경제가 함께 움직일 겁니다. 자, 코인 시장 또한 지금 개인들의 피 말리는 장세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계속 피를 말리고 있어. 기회가 많다 말씀을 드렸죠. 10년간 1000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바가 아니에요. 육바도 아니고 최소한 수백 배를 목표로 한다 말씀을 분명히 드렸죠. 초기에 참여하셔서 멤버십에서 저와 함께 주옥 같은 영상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매크로를 종합적으로 이잡듯이 짜집기해서 통찰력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많이 오셔서 저와 함께 네 번째 혁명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셀트리온에 투자를 하면서 말입니다. 셀트리온은 올해, 내년, 올해 하반기죠. 이때부터 내년 상반기, 중반기 이때쯤이면 결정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폭등 구간 말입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